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첫 시간에 딱 말씀드리는 거예요. 밀롱가에서 춤을 출 때 이 남자가 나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? 그 생각 하지 말자고. 이미 내 자신 자체가 아름다우면은 어떤 남자를 만나도 그 본질은 변하지가 않아요. 아, 이 남자랑 춤추는데 이 남자랑 추면 내가 아름답지 않아라는 건 남 탓하고 있는 거야. 그건 아니에요. 내 아름다움은 내가 지켜야 된다. 얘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, 내 아름다움은 내가 지키기 때문에 내 본질인 거죠. 내 아름다움을 남자한테 맡긴다면 내 본질을 잃은 거야. 5번하고 7번 있잖아요. 뭔 차이냐면 여러분들 하는 말 다 맞아요. 다 자신감 있게 저한테 말씀해 주셔야 돼요. 이 수업은 뭐 한다고요? 자존감을 형성시키는 수업이에요. 자존감은 내 성취감과 연결이 되니까.